안녕하세요, 여러분. 언제부턴가 아침에 눈을 떠도 내 몸이 예전처럼 벌떡 일어나 주지 않아요. 분명히 알던 이름인데 자꾸 혀끝에서만 맴돌고 도무지 튀어나오질 않네요. 몸도 마음도 어딘가 모르게 예전 같지가 않아서 문득 불안해져요. 우리 삶에서 칠십 세를 넘어서 칠십오 세를 향해 가는 그 시점은 많은 분들이 마치 인생이 어느 날 갑자기 툭 끊어지는 느낌을 받는다고 표현하시곤 합니다. 그래서 이 나이를 때로는 절벽처럼 이라고 비유하는 분들도 계시죠. 하지만 저는 오늘 이 말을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칠십오 세는 절벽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걸어온 인생이라는 길에서 속도가 바뀌는 코너와 같습니다. 갑자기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그리고 아주 조금씩 몸과 마음의 속도가 달라지는 지극히 자연스러운 삶의 구간인 것이죠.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칠십오 세 이후에 무엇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차분히 들여다보고 그 변화를 어떻게 따뜻하게 받아들이고 현명하게 준비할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몸의 변화부터 뇌의 작동 방식, 질병 관리, 인간관계, 경제적인 부분, 그리고 삶의 의미까지 하나씩 천천히 풀어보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오늘 이 영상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깨달음이나 위로 또는 현실적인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이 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칠십오 세를 전후해서 찾아오는 변화들은요, 처음에는 정말 아주 사소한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아침에 눈을 떴는데 예전에는 벌떡 힘차게 일어났던 몸이 요즘은 좀처럼 이불 밖으로 나가주지 않을 때가 있어요. 또 몇 걸음만 더 걸었을 뿐인데 숨이 평소보다 훨씬 더 가빠지고 늘 하던 집안일을 똑같이 했는데 이상하게 그날 저녁이면 몸살 난 것처럼 지치는 날이 많아집니다. 또 이런 순간들도 있죠. 이름이 생각날 듯 생각날 듯 도무지 떠오르지 않을 때, 예전보다 밤에 자주 깨고 깊이 잠들지 못할 때, 배는 고프지 않은데 식사량이 눈에 띄게 줄어들 때가 바로 그 신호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변화를 느끼면 이렇게 해석하시곤 합니다. 아, 이제 내리막길이구나. 드디어 나도 이제 끝나는구나. 하지만 사실 이건 끝났다라는 신호가 아니랍니다. 오히려 이제 다른 방식으로 나를 다뤄달라는 몸의 아주 중요한 안내문에 가깝습니다. 예전에는 조금 무리해도 하루 푹 자고 나면 금방 회복됐지만 칠십오 세 전후부터는 몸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아요. 이제는 어제처럼 살면 내 쪽에서는 버티기가 힘들어. 내 속도에 맞춰줄 수 있겠니? 문제는 우리가 이 신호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아, 이제 나는 늙었어 라며 모든 것을 포기해버리는 사람과 아, 내 속도가 바뀌고 있구나 라며 생활 리듬을 현명하게 조정하는 사람, 이 두 사람의 팔십 세, 팔십오 세 이후 삶은요, 정말 완전히 다른 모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몸의 소리를 무시하고 예전의 속도를 고집하는 순간 몸은 더 빨리 지치고 망가집니다. 하지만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놓치지 않고 속도를 조절할 때임을 깨닫고 새로운 리듬을 만들어 간다면 우리는 칠십오 세 이후에도 활기차고 의미 있는 삶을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나이 들면 조금씩 약해진다고 말하며 노화를 완만한 내리막길로만 상상합니다. 그런데 의학적으로 보면 특히 칠십오 세 전후는 완만한 내리막이 아니라 속도가 붙는 구간에 가깝습니다. 마치 경사도가 갑자기 가팔라지는 것처럼 말이죠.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에서 칠십 세까지는 약 십 퍼센트 정도의 근육이 줄어드는 반면 칠십 세에서 팔십 세 사이에는 무려 삼십 퍼센트 이상이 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 어제까진 들 수 있었던 게 오늘은 왜 이렇게 무겁지? 예전엔 평지 같던 길이 요즘은 오르막처럼 느껴져요. 특히 남성은 허벅지 근육, 여성은 팔과 어깨 근육이 먼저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단순히 힘만 빠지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균형 감각이 떨어지면서 작은 턱에 걸려도 큰 낙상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칠십오 세 이후에는 근육이 곧 안전벨트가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심장은 나이가 들수록 한 번에 내보낼 수 있는 피의 양, 즉 박출량이 줄어듭니다. 칠십오 세 전후에는 그 능력이 이십 퍼센트 가까이 감소할 수 있고요. 폐 역시 우리가 숨을 들이쉬고 내쉴 수 있는 용량이 줄어들게 되죠. 그래서 예전엔 천천히 걸으면 괜찮던 길이 요즘은 중간에 한 번씩 서서 쉬어야 하고 계단 몇 칸이 작은 산처럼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운동 좀 안 했더니 금방 이렇게 됐네. 하지만 사실은 단순한 운동 부족이 아니라 몸 전체 시스템의 속도가 달라지는 시점에 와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몸의 속도에 맞는 운동과 활동을 찾아야 할 때인 것이죠. 우리의 회복력을 나이대별로 대충 비교해보면 이렇습니다. 이십 대 때는 하루 푹 자면 거의 원상복귀되죠. 사십 대는 이틀 정도는 쉬어야 회복됩니다. 육십 대는 삼 일은 지나야 그럭저럭 돌아오고요. 그런데 칠십오 세 이후부터는 쉬어도 예전만큼 안 돌아오는 느낌이 강해집니다. 이때 중요한 건 왜 이렇게 안 돌아와? 라며 예전 속도대로 억지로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이제 회복 속도 자체가 바뀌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 인정에서부터 진짜 몸 관리의 이막이 시작된답니다. 이번엔 뇌 이야기를 해볼까요? 칠십오 세 전후에 많은 분들이 제일 먼저 걱정하는 건 바로 이겁니다. 왜 이렇게 이름이 안 떠오르지? 방에 왜 들어왔는지 자꾸 까먹어요. 약속은 한 것 같은데 시간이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곧바로 혹시 나 치매 시작된 거 아니야? 라는 공포로 이어지기 쉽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뇌의 중심 기억기관인 해마의 기능이 서서히 줄어듭니다. 특히 칠십 대 후반부터는 그 속도가 빨라지죠. 하지만 이건 뇌세포가 갑자기 통째로 사라져버린다는 의미가 아니라 정보가 도착하는 길이 좁아지고 속도가 느려지는 것에 가깝습니다. 예전에는 오 차선 고속도로 갔던 정보길이 이제는 이 차선 일반도로가 되는 셈이죠. 그래서 정보가 좀 천천히 도착하고 가끔은 길을 잃었다가 나중에서야 그거였지 하고 떠오르는 겁니다. 이때 우리가 흔히 하는 말, 아휴, 나이 들어서 이제 안 되네. 이 한마디가 정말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나는 이제 안 된다라고 믿기 시작하는 순간 뇌는 그 믿음에 맞춰 더 빨리 굳어지려 하기 때문입니다. 뇌에는 가소성이라는 아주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나이가 많아도 새로운 자극이 들어오면 뇌는 여전히 새 길, 새 연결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칠십오 세 이후 뇌 건강의 핵심은 다시 외워야지가 아니라 계속 표현하고 생각을 꺼내 써야지에 있습니다. 아주 쉬운 예를 들어볼게요. 아침에 일어나서 어제 저녁에 뭐 먹었는지 한 가지만 떠올려 가족에게 이야기해 보세요. 뉴스나 기사 하나를 보고 나는 이걸 이렇게 느꼈다를 한 줄로 말해 보세요. 손주에게 문자 한 통 보내면서 오늘 있었던 일 한 가지를 적어보세요. 이건 단순한 잡담이 아니라 해마를 깨우는 훈련이 됩니다. 또 하나, 대화는 그 자체로 최고의 뇌운동입니다. 대화할 때 우리는 기억을 꺼내고 감정을 느끼고 상대에게 맞춰 단어를 고르고 다음 말을 준비합니다. 이게 전부 뇌 전체를 동시에 쓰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칠십오 세 이후에 가장 위험한 행동은 혼자 말 없이 지내는 것. 가장 좋은 습관은 자주 조금씩이라도 대화하는 것입니다. 칠십오 세를 지나가면서 또 한 가지 공통적으로 찾아오는 변화가 있습니다. 바로 약봉투가 두꺼워지는 시기라는 거죠. 처음에는 고혈압 약 하나로 시작합니다. 그러다 혈당이 좀 올라서 당뇨약이 추가되고 검진을 해보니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 해서 지질 강하제가 들어옵니다. 어느 날 문득 식탁을 보니 알약이 줄지어 놓여 있고 아침마다 저녁마다 오늘은 이걸 다 먹었나? 확인해야 하는 삶이 시작됩니다. 이 변화가 결코 반갑지는 않지만 이 시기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의 질이 크게 달라집니다.
여러 병원을 다니다 보면 성분이 같은데 이름만 다른 약을 두 번 먹는 경우, 한 약의 부작용을 줄이려고 또 다른 약이 계속 덧붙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이럴 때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것이 몸의 균형입니다. 이유 없이 어지럽고 하루 종일 멍하고 피곤하고 식욕이 떨어지다가 낙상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칠십오 세 이후 건강의 핵심은 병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약을 조율하는 것에 가깝습니다. 약을 바꾸거나 새로 추가했을 때 몸 상태 변화를 간단히 메모해 두세요. 이 약 먹고부터 밥맛이 줄었나? 이 약 바꾸고 나서 잠이 더 늘었나 줄었나? 세 달에 한 번 정도는 집에 있는 약봉투를 한 번에 챙겨가서 주치의에게 전체 조합을 보여주는 것도 좋습니다. 가족에게 내가 지금 먹는 약이 뭔지 사진이나 메모로 공유해 두는 것도 아주 중요하고요. 그냥 의사가 알아서 해주겠지 하고 넘기면 중복 처방이나 불필요한 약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절반은 의료진, 절반은 본인의 관리 영역이라고 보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식습관입니다. 소금과 설탕을 조금 줄이고 가공식품을 줄이고 식물성 식단과 단백질 위주로 식탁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약효는 더 잘 듣고 몸의 부담은 훨씬 줄어듭니다. 결국 칠십오 세 이후 건강은 약을 얼마나 많이 먹느냐가 아니라 약과 식탁, 생활 리듬을 얼마나 잘 맞추느냐에서 갈린답니다. 이제 마음의 이야기를 해볼까요? 칠십 세를 넘기고 칠십오 세를 지나갈 때 많은 분들이 이런 순간을 맞습니다. 예전엔 약속도 많고 전화도 자주 왔는데 요즘은 휴대폰이 참 조용하네. 직장 동료들은 이미 각자의 자리로 떠났고 아이들은 자기 가정 꾸리느라 바쁘고 함께 놀던 친구들은 하나둘씩 몸이 아파 나오지 못합니다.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티비만 켜놓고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안 하는 날도 생기죠. 이걸 심리학에서는 두 번째 사회적 단절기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첫 번째가 퇴직이라면 두 번째는 바로 칠십오 세 전후에 찾아옵니다. 연구를 보면 지속적인 외로움을 느끼는 노인의 사망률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훨씬 높다고 합니다. 심지어 그 위험도는 흡연이나 비만에 맞먹거나 그 이상이라고도 말하죠. 왜일까요? 외로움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올리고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혈압과 혈당에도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외로움은 마음의 문제이면서 동시에 몸의 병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외로움을 해결하는 데 중요한 것은 나와 평생 갈 단짝 친구가 몇 명이냐가 아니라 얼마나 가볍게라도 연결되어 있느냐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친구에게 잘 지내지? 라고 문자 한 통 보내기, 가끔 동네 분께 안녕하세요 인사 건네기, 복지관이나 교회, 성당, 평생교육원에서 사람들 얼굴 한번 보는 자리 나가기. 이런 약한 연결도 우리를 지탱하는 굉장한 힘이 된답니다. 또 하나 강력한 처방은 함께 밥 먹는 시간입니다. 누군가와 밥을 먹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야기가 오가고 요즘 어떻게 지내는지 나누게 되고 서로의 표정을 보며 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마음을 채우는 의식에 가깝습니다. 가능하시다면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함께 식사하는 약속을 만들고 가끔은 내가 먼저 우리 한번 같이 식사해요 라고 제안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나이는 숫자만 먹을 뿐 관계는 나이를 먹지 않습니다. 지금도 언제든 새로운 인연은 시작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잘 말하지 않지만 속으로 가장 많이 고민하는 부분, 바로 돈과 내 존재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칠십오 세 전후가 되면 급여 같은 고정소득은 끊어진 지 십 년이 넘었는데 관리비, 통신비, 보험료 같은 지출은 그대로입니다. 여기에 병원비, 약값, 검진비가 새로 올라오죠. 게다가 손주 결혼, 자녀의 긴급한 지출, 집 수리 같은 돌발 변수들이 언제든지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을 자주 하게 됩니다. 앞으로 오 년, 십 년 정말 버틸 수 있을까? 이 불안이 커지면 잠이 얕아지고 마음이 조급해지고 다시 건강에도 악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 시기의 재정을 돈 관리가 아니라 불안 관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지출을 고정비와 변동비로 분리하는 것입니다. 관리비, 통신비, 보험료, 기본 생활비 같은 고정비는 자동이체로 설정해서 매달 일정한 흐름을 만들고 외식비, 여가비, 선물비 등의 변동비는 한 달에 쓸 수 있는 한도를 정해 봉투나 계좌를 나눠 쓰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앞으로 십 년 어떻게 하지라는 막연한 공포가 아니라 이번 달은 이 정도 안에서 잘 살면 된다 라는 구체적이고 작은 안심이 생깁니다. 또 상황이 된다면 주택연금, 장기요양보험, 각종 공적 제도를 알아보고 활용하는 것도 안정감을 크게 높여줍니다. 사실 칠십오 세 이후 가장 큰 두려움은 통장 잔고보다 내가 할 일이 사라진 것 같은 느낌일 때입니다. 회사에서는 더 이상 찾지 않고 집에서도 쉬세요 라는 말을 더 많이 듣고 사회에서는 조용히 뒤편으로 물러나야 할 것 같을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 같은 사람이 이제 뭐 필요하겠어. 이 생각이 마음을 잠식하면 의욕이 사라지고 하루가 길고 공허해지고 우울감과 건강 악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자신이 여전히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라고 느끼는 분들은 우울감이 적고 몸의 회복력도 더 높다는 결과가 많습니다. 그럼 존재감을 되찾는 세 가지 작은 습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작은 나눔 루틴 만들기입니다. 반찬 조금 나눠주기, 안부 문자 한 통 보내기, 손주에게 오늘 이런 일이 있었어 메시지 보내기 등은 나는 여전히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사람이다 라는 감각을 되살려줍니다. 두 번째, 배움의 끈 놓지 않기. 평생교육 강좌, 글쓰기 모임, 독서 모임, 온라인 강의 등 새로운 걸 배우는 행위 자체가 나는 아직도 성장할 수 있다는 선언이 됩니다. 세 번째, 아주 작은 목표 하나씩 세우기, 하루 십 분 걷기, 화분 물주기, 누군가에게 엽서 한 장 쓰기 등 작고 사소한 목표들이 하루를 의미 있는 하루로 바꿔줍니다. 오늘 우리는 칠십오 세 전후에 찾아오는 변화들을 몸, 뇌, 약, 관계, 돈, 그리고 의미까지 천천히 살펴봤습니다. 요약하자면 칠십오 세는 몸의 속도가 달라지고 뇌의 작동 방식이 달라지고 질환과 약의 균형을 다시 맞춰야 하고 관계의 폭은 줄어들지만 깊이는 더 커질 수 있고 돈의 액수보다 안정적인 흐름이 중요해지는 시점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가 어떤 눈으로 나 자신을 바라보느냐가 이 이후의 삶을 완전히 갈라놓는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같은 나이 칠십오 세라도 이제 끝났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이제부터 내 삶의 속도에 맞게 다시 설계해보자 라고 마음먹는 사람의 팔십 세, 팔십오 세, 구십 세는 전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오래 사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의미 있게 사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칠십오 세는 우리 인생의 종착지가 아니라 몸의 리듬을 다시 맞추고 관계의 방식을 다시 고르고 돈과 역할에 대한 생각을 새로 정리하는 두 번째 설계도를 그리는 시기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나이가 몇 살이든 지금 이 순간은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야기 중 하나라도 마음에 남는 것이 있다면 오늘 저녁 식탁에서 가족에게 이야기 한마디 꺼내보시고 내일 아침 오 분만이라도 더 걸어보시고 오늘 잠들기 전에 고마운 사람 한 명을 떠올려 보세요. 그 작은 한 걸음부터 여러분의 두 번째 황금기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함께 이 길을 걸어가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칠십오 세 이후 삶이 조금 더 가볍고 조금 더 따뜻하고 조금 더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부디 건강하시고 제이의 인생인 노후를 건강하고 행복하게 우리 모두 함께 만들어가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음의 온도 삼십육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